안녕하세요, 대익입니다. 네, 제가 오늘은 예전부터 관심이 있어 하던 주제가 있었는데 오늘은 그 주제에 대해서 제 생각을 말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뭐냐, 지금 예전에도 고민하고 있고 지금도 계속 고민하고 있는 주제인데 바로 고집과 자기 주관에 대해서 오늘은 한번 제 생각을 밝혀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요. 먼저 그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고집의 사전적 정의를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다들 아시겠지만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한번 얘기를 하자면, 고집은 자기의 의견을 바꾸거나 고치지 않고 굳게 버틴다고 하는 사람들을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해서 고집이 세다, 고집이 있다고 얘기를 하는데, 여러분은 대체로 여기에 동의를 하시는 편인가요? 저는 네, 맞다고 봐요. 왜냐면은 자기의 의견을 바꾸지 않는 거고 거기에 대해서 계속 그 의견을 고수한다고 하는 거니까요. 그렇다면 자기 주관이란 뭘까요? 자기 주관. 여러분은 자기 주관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제가 자료를 한번 찾아보니까 자기 주관에 대해서 이렇게 특별하게 사전적 정의가 나와 있지 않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대체적으로 합의되어 있는 주장들을 보면은 자신의 견해를 밝힌다 정도가 이제 자기 주관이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저도 여기에 대해서 어느 정도 동의를 하는 편이에요. 자기 주관, 자신의 견해를 누군가가 뭐라고 질문을 하거나 의견을 요구할 때 자신의 의견을 밝힌다. 그게 자기 주관이다. 네, 특별하게 해가 되는 게 없어요. 자, 그렇다면 이 둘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생각한 공통점과 차이점인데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공통점은 일단 본인만의 어떤 견해가 저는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어쨌든 자기 생각이 있어야 그 생각을 밀고 나갈 수 있는 힘이든 또는 원동력이 생기는 거고, 그 안이 더 넓어지는 개념이 저는 이제 자기 주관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본인만의 어떤 견해나 가치가 존재해야 된다고 보고요. 그리고 차이점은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자기 주관은 본인의 견해를 밝히는 것, 그 이상도 이하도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말 그대로 본인의 생각으로만 국한되어 있다면 그냥 그거 자체가 고집인 거고, 뭔가 본인의 생각에서 알파를 계속 좀 만들어내는 능력이 저는 자기 주관이 뚜렷하다라고 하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반대로 고집은 그 견해를 지속해서 밀고 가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자기 생각이고 외부의 어떤 것도 개입이 됐든 뭐가 됐든 간에 그 어떤 것도 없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자기 주관이 뚜렷한 사람이 가는 오해에 대해서 제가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제가 생각하는 건데, 저는 이제 늘 자기 주관과 제가 고집에 대해서 계속 이렇게 경계를 하는 사람이거든요. 고집적이지 보이지 않기 위해서. 종종 자기 주관이 뚜렷하다는 이야기도 좀 듣는 편이기도 하고요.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볼 때 자기 주관이 뚜렷한 사람들은 어떤 오해를 가지고 있는지 그냥 제가 좀 느낀 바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타인의 입장을 잘 헤아린다. 자기 주관이 뚜렷한 사람이 타인의 주장을 잘 헤아릴까요? 저는 제 생각에는 잘 헤아리지 않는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그 타인의 입장에 굳이 이렇게 막 고려하려고 막 부단히 애를 쓴다는 느낌이 안 들어요. 약간 제 의견이 좀 더 우선시되고 제 의견을 이야기할 때 굳이 타인의 입장을 존중해 가고 계속 그거를 먼저 생각해서 내 주장을 어필하지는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눈치가 없다. 자기 주관이 뚜렷한 사람은 눈치가 없다. 이거는 제 생각엔 맞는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이거는 맞지 않나요? <laughs> 자기 주관이 뚜렷한 사람이 남의 눈치를 안 보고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니까 자기 주관이 뚜렷한 거 아닐까요? <laughs> 눈치가 없다. 어느 정도는 저는 맞는 표현인 것 같습니다. 자, 고집이 없다. 그런 사람 많이 하더라고요. 자기 주관이 뚜렷한 사람은 유연하고 고집이 없고 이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하는데 저는 그거는 조금 아닌 것 같아요. 고집이 있죠. 고집이 있는데 그 고집이 저는 상대방에게 고집처럼 보이지 않기 위해서 행동하는 거지, 자기 주관이 약간의 다른 말로 하면은 고집에서 어쨌든 출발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자기 견해를 밝히는 것부터 시작을 하는 거니까 고집이 없다? 이거는 조금 아닌 것 같습니다. 고집이 이때 이거를 어느 정도 수용하고 받아들일 수 있느냐, 약간 이 정도인 거지, 고집이 없다라고 말하는 것은 저는 조금 아니라는 생각을 합니다. 고집이 있죠. 고집이 있는데 그 고집이 사람들에게 거북하게 느끼지 않을 뿐인 거죠. 사회적 의식을 하지 않는다. 이거를 저는 사람들이 많이 생각을 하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자기 주관이 뚜렷하다고 남의 눈치 안 보고 눈치 없이 눈치가 없고 타인의 입장을 잘 헤아리지 않듯이 my way로 막 이렇게 자기 거를 하는 사람이라고 비춰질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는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충분히 자기들도, 자기 주관이 뚜렷한 사람들도, 저를 포함해서 얘기하자면 고민을 많이 하고 사회적 의식을 많이 합니다. 전 많이 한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저도 그 과거에 있었던 경험들에 대해서 사회적 의식 때문에 힘들어해가지고 괴로워한 적도 많이 있었고, 그 결정으로 인해서 참 심정이 막 좀 힘들었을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은 밤에 일하고 낮에 이렇게 하고 싶은 일을 하는 삶을 사는 게 다른 사람에게 비해서는 약간 조금 특별하고 다른 삶처럼 비춰질 수 있지만, 또 그리고 이런 삶을 제가 추구하는 거기도 하고, 근데 이렇게 제 삶을 추구하기까지 사회적 의식을 안 했다? 아니에요. 엄청나게 열심히 했고, 사회적 어떻게 하면은 평범한 삶처럼 살아볼까에 대한 고민을 늘 좀 가져왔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은 좀 실패하고 나가 떨어진 거지, 어떻게 하면 좀 더 커리어를 잘 유지해볼까, 아무튼 그런 생각도 저도 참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사회적 의식을 하지 않는다는 것은 저는 아닌 것 같아요. 많이 고려했지만 어쨌든 49%는 고려를 했지만 그 51%, 그 1%의 결단, 그 행동, 그거 차이, 그 차이로 인해서 제가 지금 이런 삶을 사는 거지 49%의 그 충분한 고민을 저는 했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입니다. 자기 주관을 갖는다는 것은 여러분 어떤 의미일 것 같아요? 자기 주관이 뚜렷한 사람이면 상관없어요. 근데 괜히 자기 주관이 이렇게 좀 뚜렷한 사람들에 대해서 좀 이렇게 막 동경 어린 시선을 바라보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에게 그냥 이야기하는 건데, 자기 주관이 뚜렷하다는 말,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자기 주관이 뚜렷하다는 것은 곧 내 주장을 하면서도 상대방의 주장을 편견 없이 들을 수 있다는 태도에서 비롯된다고 봅니다. 적어도 저는 제가 제 주장을 할 때 상대방이 거기에 대해서 뭐 반격을 하든 어떤 식의 주장이 나올 때 그 자체의 주장을 저는 좀 편견 없이 들으려고 하거든요. 그리고 제 스스로도 제 주장이 가지는 한계를 어느 정도 알아요. 그러니까 내 논리가 어떤 논리는 강하고 어떤 논리는 약한지를 저도 알기 때문에 그걸 알면서도 그냥 저도 제 주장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가지고 상대방이 그 주장에 대해서 치고 들어오면은 저는 웬만하면 그 주장이 설득력이 있을 때 설득을 어느 정도 당하려고 하는 편이에요. 너무 안 되면 안 된다고 얘기하지만 꽤 논쟁적인 핵심에 대해서 이 주장이 충분히 근거가 있을 때는 저는 어느 정도는 받아들인다고 생각을 합니다. 설득을 당할 준비가 되어 있는 거죠. 왜냐면은 굳이 그거를 내가 그렇게까지 밀어붙일 이유가 없거든요. 이유가 없어요. 그러니까 자기 주관을 갖는다는 것은 참 내가 주장을 세게 이야기할수록 남의 주장을 세게 받아들일 수 있는 약간 그 정도의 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은 저도 제 주장을 어쨌든 관철시켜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어떤 식으로 관철을 시키냐면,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저는 제 주장이 어떤 의도에서 이런 주장이 나온 거고 어떤 방향성에서 이런 주장을 하는지를 보통 얘기하는 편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왜 지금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 그러니까 why에 초점을 좀 맞추는 거죠. 왜 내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 왜 내가 이런 방향성을 지금 꿈꾸고 있는 건지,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그 공격을 했을 때 웬만하면 그 뼈대는 좀 건드리지 말아달라 <laughs> 라는 그런 의미인 거죠. 그런데 이제 뭐 그 수단, 방법, 어떻게 하는 여러 가지 방법들 있잖아요. 루트들. 그거에 대해서는 되도록이면 편견 없이 받아들이려고 노력하는 저는 편이에요. 자, 그리고 이제 자기 주관을 가지고 싶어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제가 한번 그냥 이야기하는 건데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왜 제가 이런 얘기를 했냐면, 뭐 자기 주관에 대해서 없이 사는 사람들도 많아요. 그래서 저도 모든 사람들이 굳이 뭐 솔직히 자기 주관을 막 다 가지라고 강요하는 편은 아닙니다. 저는 어떤 식으로든 강요하는 걸 되게 경계하는 편이라서.
그래가지고 없을 수도 있어요. 다만 막연하게나마 자기 주관을 좀 갖고 싶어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런데 그런 사람들에게는 아, 없어도 돼, 그냥 살아, 절대 이런 식으로 얘기하지는 않습니다. 조금이라도 자기 주관에 대해서 가지고 싶어하는 사람들에게는 반드시 자기 주관을 가지라고 해요. 거기서부터 이제 왜 어떻게 하면 자기 주관을 가질 수 있을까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어떤 식으로든 의도한 삶이 그 상대방이 의도한 삶이 있다면, 목표나 생각 그런 게 있다면 저는 그렇게 살려고 노력하는 마음을 스스로가 늘 좀 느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게 최소한의 행동 양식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자기 주관이 없는 사람에게 그 사람이 자기 주관을 갖고 싶어 한다고 얘기를 하면은 당장 뭔가를 실천하거나 당장 뭔가를 행동으로 그런 걸 막 보이라고 얘기하지 않고 일단 의도한 삶이 뭔지에 대한 고민을 계속 해보라고 이야기하고 싶어요. 그 의도한 삶과 목표가 있어야지만 거기서 뒤따라오는 뭔가가 저절로 이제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나와야지만 그게 행동이 되고 말이 되는 건데, 무턱대고 당장 상대방 네가 꿈꾸는 삶에 대해서 막 행동하고 노력해봐 이렇게 하면은 뭐가 내가 행동을 하는 거고 뭐가 내가 지금 어떤 마음을 느끼는지도 모르는 경우가 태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일단은 의도한 삶이 있다면 그것부터 계속 좀 느끼고 있어야 돼요. 아, 내가 의도한 삶이 뭘까? 의도한 삶이 뭘까? 이거를 계속 의식하고 있어야지만 그게 어느 순간 우연한 기회 또는 자연스럽게 뭔가 번뜩이는 행동들이나 아니면은 뭔가 해야 되겠다는 것들이 좀 이게 나오게 됩니다. 근데 그때 그거를 이제 하나씩 해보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사회 현상에 대해서도 웬만하면 본인만의 생각을 가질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예를 들면 사회 뉴스를 본다거나 아니면은 어떠한 주제나 갈등, 문제의식들에 대해서 되도록이면 무심코 지나가기보다는 그래도 자기만의 생각, 자기는 어떻게, 나는 어떻게 느끼는가에 대한 막연한 의식 정도는 늘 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무관심이 아니라 그거를 어느 정도는 자기가 조금은 자극을 받아야 된다는 거죠. 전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저출산이라든가 아니면은 사회의식 문제, 세금 이런 것들 저도 웬만하면은 언급을 안 하고 표현을 안 하려고 할 뿐이지 늘 어느 정도는 제 생각을 갖고 있거든요. 근데 굳이 이렇게 사람들에게 굳이 불편한 <laughs> 이야기를 안 하는 게 좋듯이 안 하는 것일 뿐, 다만 늘 의식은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드러내지 않아도 돼요. 대신에 의식은 하고 있어야 된다는 걸 저는 강조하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저는 이게 진짜 좀 저도 예전에 많이 어려웠었는데 감정에 솔직해지는 연습을 저는 해야 된다고 봐요. 이게 되게 말이 쉬워 보여요. 감정에 솔직해지는 연습이라는 게. 근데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왜냐면은 사람들은 제가 느끼기로, 그러니까 또 저도 그렇게 느꼈고요. 감정을 부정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내가 지금 이 감정을 느끼고 있어. 근데 나는 지금 이 감정을 느껴야 될 타이밍이 아니야.
나는 지금 이 감정을 느낄 때가 아니야. 이렇게 많이 부정하는 것 같아요. 저도 많이 예전에 그랬었고요. 그런데 그거를 겉으로 표현할 때는 그렇게 얘기해도 돼요. 다만 내가 누군가에게 말 안 해도 내가 내 스스로한테는 적어도 솔직해지는 연습은 좀 해야 됩니다. 내가 힘들다, 내가 외롭다, 아니면 내가 근데 지금 그런 걸 생각할 정도로 생각할 겨를이 없이 되게 바빠. 그러면은 그래도 그걸 다른 사람들에게 얘기할 때, 아, 나 외로워, 힘들어 얘기 안 해도 되지만, 왜냐면은 상대방도 불편할 수 있기 때문에 안 해도 되지만, 그거를 느끼는 저 자신에게는 그 감정에는 솔직해져야 된다는 거죠. 그거면 되는 거예요. 내가 느끼는 자신에게는 솔직해져야 된다. 솔직해져야지 내 주관이 나오는 거예요. 전 대표적으로 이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그렇게 아까 제가 계속 강조했던 게 그런 의식을 계속 자극시켜주라고 하잖아요. 그런 의식을 자극시켜줄 수 있는 연습을 많이 하는 게 저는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영화가 됐던, 독서가 됐던, 음악이 됐던 간에 그 뭔가의 자극을 계속 받게끔 만들어내는 거죠. 저는 거의 웬만하면 책을 통해서 이런 의식을 자극시키는 연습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적절하게 표현할 수 있는 수단으로 저는 이제 글쓰기를 통해서 제 생각을 다듬는 연습을 좀 많이 한 것 같고요. 자기 주관을 가질 때 조심하는 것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면요. 제 인생에서 제가, 이건 사람마다 다르지만 제 인생에서 제가 자기 주관을 어필할 때 가장 조심해야 되는, 가장 제가 경계하는 것 중에 대표적인 것은 첫 번째도 이거고 두 번째도 이거고 세 번째도 이거예요. 절대 강요하지 않는다. 저는 이거를 제 삶의 철학처럼 받아들이면서 생각하고 있거든요. 근데 모르겠어요. 제가 왜 자꾸 이런 단어에 집착을 하는지. 아마 우리 아버지가 고집이 세서 그랬던 것 같은데 <laughs> 저는 강요하는 걸 되게 싫어해요. 그래가지고 내가 강요받기를 되게 싫어하듯이 나도 상대방에게 강요하지 않겠다. 이게 제가 자기 주관에서 제 주장을 강하게 얘기할 때 늘 경계하는 겁니다. 근데 저도 가끔 주장을 해야 될 때가 있어요. 저도 엄마하고 얘기를 한다거나 집에서 같이 사니까, 그리고 가족하고 또 친구들하고 얘기할 때 제 주장을 강하게 어필할 때도 있어요. 늘. 또 관철시켜야 될 필요성도 있고요. 다만 그 주장을 얘기할 때 웬만하면 강요로 들리지 않게끔 만들려고 노력을 해요. 내가 너가 이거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할 때도 저도 있죠. 근데 이거를 어떻게든 막 이렇게 해야 돼 저렇게 해야 돼라고 얘기하기보다는 어떤 식으로든 제가 제 경험을 비추어 얘기를 하든 책을 인용하든 어떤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그 내가 말하고 싶어하는 주장이 절대 상대방에게 좀 이렇게 강요로 와닿지 않게끔 말하려고 노력합니다. 어쨌든 모든 결정은 다 네가 하는 거고, 내가 여기서 크게 절대로 막 이렇게 뭔가 강요하지 않아, 이런 식으로 계속 어필을 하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조심해야 될 것은, 아까 제가 감정에 솔직한 연습을 하라고 했잖아요. 그게 여기서 드러나는 거예요. 뭔가에 제가 인생의 큰 결정을 하기 전에 고민하는 단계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 고민하는 단계에 대해서 내가 굉장히 지금 충분히 흔들리고 있으면은 흔들림을 받아들이라는 거예요. 아, 내가 지금 흔들리고 있구나. 그러면은 여기서 내가 지금 흔들린다고 우유부단하다거나 막 이렇게 자신을 자책할 게 아니라 그냥 그 상태를 받아들이라는 거죠. 그리고 더 나은 결정을 하기까지 계속 나는 흔들림의 과정을 지금 수행 중에 있다라고 느끼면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계속 고민을 하면서 뭐가 더 나은 결정인가를 그냥 계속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생각을 하다가 그렇게 한 다음에 나중에 흔들리지 않은 결정이 그때 나온다. 그럼 그때는 이제 스스로를 믿고 의지하는 거죠. 그럼 무조건 나는 줏대가 없어, 줏대가 없어 얘기하면서 말하는 게 아니라 그거 자체가 고민하는 시간이라면 그 고민하는 시간을 그냥 받아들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받아들일 때 자기만의 주장도 있겠죠. 내 주장도 있고 상대방에게 조언을 구하면서 상대방에게 어느 조언이 있다면 계속 합쳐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계속 이렇게 섞어보고 저렇게 섞어보고 또 섞어보고 하다 보면은 자기만의 이제 흔들리지 않는 결정이 나온다는 거죠. 그리고 그게 흔들리지 않는다고 판단이 또 되면은 그것도 이제 자기 감정이 솔직해지는 거고요. 판단이 되면은 그때는 이제 밀고 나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자기 주관을 한마디로 정리를 하자면, 제가 아까부터 계속 얘기했던 게 이제 자기만의 견해를 가지는 거잖아요. 그 자체가 곧 흔들리지 않는 우리의 방향이에요. 이 방향성에 대해서는 저는 꺾이거나 하는 것은, 꺾일 수도 있어요. 꺾일 수도 있지만 저는 이거는 꺾이지 않아도 된다는 입장인 거예요. 이거는 충분히 내가 만약에 확신이 있고 한다면은 이 방향성은 상대방에 의해서 꺾여질 만한 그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만의 생각을 계속 유지하고 발전시키면서 흔들리지 않는 이렇게 본인의 방향이 있고 이거를 계속 뒷받침해줄 수 있는 우리만의 생각이라는 게 있잖아요. 우리만의 생각이 있을 때 이 여러 가지 수단이 있으면은 이거는 상대방에게 타협할 여지가 있지만 이 본인의 방향성, 내가 어디로 가겠다고 하는 방향성, 이거는 저는 굳이 타인에게 흔들리지 않아도 된다고 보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러면서도 말하는 게 유연함이라는 게 뭐냐. 그러니까 자기 견해가 있어요. 그리고 그게 이제 흔들리지 않는 본인의 방향에서 제가 이거를 뒷받침하기 위해 제 살을 계속 덧붙여 나가요. 이 덧붙여 나가면서 논리가 약한 것도 있고 강한 것도 있고 또 약한 것도 있고 하겠죠. 이거를 또 내 상대방에게 내 주장을 어필하다 보면은 이렇게는 공격을 당하고 이렇게는 내가 공격을 하고 하는 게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공격을 당해가지고 내가 바꿀 수 있는 부분은 그냥 바꾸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바꾸고 또 내가 어필할 수 있는 부분은 이렇게 어필하고 요 범위가 침범이 되지 않으면 되는 거예요. 그게 이제 저는 유연함이라고 저는 보는 거고요. 그리고 결국에는 지킬 건 지키고 바꿀 것은 바꿔야 된다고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계속 얘기했다시피 방향성에 대해서는 타협하지 못해도 돼요. 왜냐면은 내가 A를 좋아하는데 상대방이 B를 자꾸 권유할 때 내가 그냥 A가 좋다는데 굳이 내가 B로 가야 될 필요가 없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거는 타협을 할 대상이 아니라는 거죠. 내가 만약에 커피를 먹는데 상대방이 계속 녹차를 강요할 때 커피는 몸에 안 좋고 녹차가 몸에 좋아 이렇게 얘기하면은 그냥 내가 커피가 좋은데 안 되나? 그럼? 막 이런 느낌인 거예요. 방향성이라는 게 굳이 타협할 대상이 아니라는 거. 근데 뭐 3번 먹나 5번 먹나 뭐 이거에 대해서는 이제 좀 타협할 여지가 있다는 거죠. <laughs> 그러니까 방향성에 대해서는 타협하지 못해도 방향성으로 가는 그 수많은 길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에 대해서는 같이 좀 고민해 볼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게 제가 생각하는 자기 주관을 대하는 태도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과거에 자기 주관과 고집이 부딪혔던 순간들을 한번 이야기를 해보면, 이거는 뭐 진짜 얘기하면 한도 끝도 없어서 그냥 이러한 큰 사건, 제 인생에서 뭐 많지 않은 <laughs> 인생을 살았지만 이러한 큰 사건들이 있었다라고 보는 게 이제 제 생각인데, 이거예요. 그냥 어떤 기준으로 나누냐면은 제가 그 방향성, 하고 싶은 거, 방향성을 유지하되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제가 수단을 적절하게 좀 현실과 이상을 맞춰서 타협을 했었던 일입니다. 그게 뭐냐면은 예전에 이랬던 거였어요. 그 대학생 때 꿈꿨던 장래희망. 제가 대학생 때 애널리스트가 꿈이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때 준비했었는데 자격증도 많이 떨어지고 이제 마지막에는 정말 실력으로 내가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러면서 이제 좀 많이 방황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 좋아하는 것과 하고 싶은 것을 막 좀 구분해내기 위해서 본격적으로 첫 준비했었을 때가 아마 이때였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20대 후반 워킹홀리데이를 준비했을 때도 저는 이제 뭐 영어 공부는 어떻게 해야 되고 호주는 어떻게 갈 거며 이거에 대해서 참 이상적인 고민과 현실적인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가족하고도 엄청 싸웠고 좀 이해 상대, 그러니까 친구들한테 얘기해도 막 내가 답답하다는 생각, 소리도 많이 들었고, 그래가지고 제가 그 참 내 주관을 강하게 어필하면서도 타협하기 위해서 많은 시도가 이루어졌고 하는 그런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30대 초반, 몇 년 전이에요. <laughs> 그 커리어를 포기하기로 마음 먹었을 때도 이때 참 가족하고 많이 싸웠었어요. 정말 많이 싸워서 상처도 많이 입고 했었는데 지금은 다행히 다 극복이 됐지만, 이때 저도 자기 주관을 얘기할 때 계속 고집처럼 보이지 않기 위해 노력을 많이 했는데, 이제 또 얘기하면서도 또 계속 왜 너는 너 주장만 계속 얘기하냐. 근데 저는 이제 내 주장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게 내 방향성이다, 이게 내 방향성이다. 근데 하면서 막 이렇게 막 여러 가지 부딪혔던 순간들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근데 뭐 다시 얘기하면은 그래도 고집적이지 않았다고 이렇게 가족들이 얘기했었어요. 그런 적이 있었고, 어쨌든 저는 이렇게 진지하고 굉장히 좀 심하게 자기 주관을 세게 얘기했었을 때도 웬만하면은 그 내 주장이 상대방에게 절대 웬만하면 강요로 들리지 않게끔 정말 많이 노력했던 것 같아요. 그게 그러니까 이제 제발 그 내 주장에서 그 내가 왜 이런 주장을 했고 왜 내가 이런 방향성을 가졌는지 좀 이해를 해달라, 이런 식의 좀 어필을 많이 했었던 것 같습니다.
뭐 아무튼 적절한 이야기가 됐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네, 오늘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하고요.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을 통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